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양의학은 과학이 아닌 환상이다 27번째 시간이고 간질성 방광염 치료 방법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방광의 내표면이고요. 이 질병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긴 것을 보여주죠. 다음 백과에서 간질성 방광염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로 감염이나 다른 명백한 원인이 없으며 방광 충만과 연관된 치골 상부의 통증성 불편감이 있고 주간 빈뇨와 야간뇨를 호소하는 질환이다. 여기에도 이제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방광벽이 정상이고 보호벽이 약화되고 출혈이 되고 궤양이 생긴다. 원인은 이런 식으로 쭉 방광상피층의 결함으로 방광 투과성이 변화하고 침투성이 증가하는 요로상피 기능 장애와 신경원성 염증이 그 원인으로 생각되어지며 이전에 있었던 감염 그리고 자가 면역 질환으로 인하여 발생된다 생각되어지며 아직 정확하게 밝혀진 원인이 없습니다. 대표적인 예이죠. 양방이 원인을 알아낼 노력도 할 필요도 없고 증상만 갖고 대증요법만 하는 것이 그 한계이기 때문에요. 여성 환자가 90% 정도를 차지한다. 증상은 대부분 방광통증을 호소하고 소변이 차 있을 때 통증이 심해지고 방광통증은 치골상부나 회음부, 질, 하부 요추 또는 대퇴부에서도 느껴진다. 다른 질환이 배제되면 임상 증상만으로 진단이 가능하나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미국 국립 연구원에서도 이건 진단 방법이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광경 검사로 진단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이 아니죠.
치료 방법이 사실은 없습니다. 좀 이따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만, 비특이적이며 경험적으로 증상의 개선이 목표죠. 당연히 완치를 기대하는 것이 불가능한 거죠. 완치를 시키려는 의도 자체도 없는 것이죠. 환자를 관리를 해야지 환자를 잃어버리는 것이, 그러니까 환자가 건강해져서 환자가 병원을 또는 의사를 찾지 않도록 하는 것은 바람직한 결과가 아니죠. 절대. 환자가 계속 화학물질에 의존을 하거나 상태 유지가 되어죠. 이 치료 방법 여러 가지 쭉 설명이 들었는데 사실은 양방에서는 방법이 없습니다. 수술로 염증을 치료하겠다고 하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원인이 불명이며 진단 방법은 물론 치료 방법도 없다. 그래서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이해하고 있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죠. 원인이 불명이다. 이 질병이 있는지 여부를 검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 큐어라고 하면은 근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얘기죠. 여기도 여러 가지 방법들은 다 대증요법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질성 방광염 치료 화학물질을 drugs.com에 가서 찾아보게 되면요, 이러한 약들이 있습니다. 약 30가지 종류가 되는데, 그래서 가장 많이 쓰여지는 약의 순서로 되어 있죠. 이것이 예를 들어서 여기를 가보게 되면요, 항상 이 side effects라는 것은 부작용이죠. 부작용을 꼭 보셔야 됩니다. 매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 빈도, 극히 드물게 나타난다는 내용인데 빈도는 상관이 없습니다. 1000명 중에 단 한 명에게 그러한 부작용이 생겨도 본인이 당하면은 100%가 되는 거기 때문에 확률이라는 의미가 전혀 무의미한 것이죠.
여기에 보게 되면 다 간, 신장, 방광을 망가뜨린다는 증거들을 뜻하게 되죠. 또 하나 말씀을 드려야 될 내용은 이러한 부작용 증상을 느끼지 못한다고 해서 이 화학물질이 안전하다고 하는 증거가 될 수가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이것들은 다 부작용을 일으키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화학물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Elmiron 캡슐 여기에도 보시게 되면 부작용들이 쭉 나올 겁니다. 주의사항밖에 없는데요. 부작용들이 여기 나오네요. 쭉 보시기 바랍니다. 또 페나조피리딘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방광염 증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름만 틀리지 증상들은 거의 비슷한 내용들이죠. 염산 아미트리프틸린정이라고 해서 또 하나 세 번째 나왔던 내용입니다. 여기도 보게 되면은 우울증까지 치료를 하겠다고 덤벼드네요. 여기 보시죠. 자살 성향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화학물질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쨌든 간에 이 간질성 방광염은 아주 쉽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대장정격에 곤륜 행간을 살을 하게 되면 쉽게 치료가 되겠죠. 환자가 다른 증상이 있을 때는 당연히 치료 방법도 바뀌어져야 되겠고, 정통사암 오행침구학회에서만 가르치고 있는 김형관 보사법을 모르게 되면은 원하는 효과를 기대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